짜우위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는 어이없다라는 건데 뭔가 귀여워서 요즘 좋아진 단어입니다.
고슴도치 알아요? 고슴도치?
전혀 몰라요.
스웨이.
오, 왜, 오, 어떻게 알아요? 알려줬어요? 스웨이.
배웠습니다.
아, 你像思维吗? 그러면 对对对 하는데 对맞다고.
또이또이가 뭐예요?
对对.
또이또이.
그리고 만약에 알아는 들을 수 있는데 잘 못 들었어. 그러면 听不清楚 하면 돼. 听不清楚.
띵꼬 칭수?
清楚.
칭수.
오늘 이렇게 좀 가볍게 중국어 공부해봤는데 중국어로 한마디로 하고 헤어지죠.
네.
아, 今天我和예왕学习了汉语。
음. 汉语。
어, 我觉得我们的中文 실력
와.
아, 실력이 뭐야?
와, 잠깐.
<laughs> 저 실력. 비지엠 깔아주세요. 能力
능력, 능력,
学历 어, 中文的学历어, 不太好어, 아, 学习的很열심히.
实力，中文的实力不太어려워。
아, 진짜 하나씩 몰라.
学 习的学习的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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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加油加油加油。
다시 다시 이거 컷해주세요. 다시 할게요. 今天我和예왕 이왕 어, 学习了汉语。
오늘 나랑 예왕이가 어, 하- 중국어 공부를 했어요.
嗯，我觉得我们的
내가 느끼기에
实力，我哦，中文的实力不太好，所所以所以呃，我们要
그대들의 중국어 실력 어머냐 우리는 우리는
我们要呃努力的练习中文。
논리다. 어허, 우리는 열심히 할 것을 노력하겠습니다.
嗯，我会说好中文的。
어허, 야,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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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시.
加油，예왕！加油，위시！
짜요, 오만,
今天大家大家晚安。
완안.
잘자.
맞아.